이제 오늘 소개시키는 MD20 신형 모델입니다. 센서를 다 붙이고 작동하긴 쉬워요. 방법은 레스페이스 호흡수 되고 tempo 되고 프린터랑 체온계까지 드립니다. 이거 옵션을 따로 사시는 거 아시죠? 신품 사시면. 자, 뭐 좀 깔끔하죠. 뭐 지금 사용법은 이 jog 다이얼 돌리셔서 세팅하시면 되고요. 여러 가지 게 나옵니다. 그래서 세팅하시면 됩니다. 자, 아우, 힘들어. 그래서 선택을, 아유, 좀 소리 나오지 말아라, 씨. 보시면은 jog 다이얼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여러 가지 데이터, 심박, 소음도 조절할 수가 있고, 방식은 YM5500이랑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호흡수 하시고, 이거는 이제 크게 볼 수 있는 모드가 있죠. 그래서 이게 간단하게 하는 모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또 여기 보시 설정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. 쓸만합니다.